안녕하십니까. 바람과 해를 담은 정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양이원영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저희 당내에서 이제 혁신을 이끄는 조직 더민주 혁신회의 분들의 기자회견을 소개하러 왔습니다. 네, 일정 부분 저도 이제 같이 공감하는 것도 있어서요. 우선 오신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민주 서울혁신회의 상임대표 오성규 대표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그 더민주 전국혁신회의의 상임위원이신 이석주 상임위원님 오셨습니다. 네, 오셨습니다. 그리고 더민주 전국혁신회의의 성기청 상임위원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더민주 전국혁신회의의 김성진 상임위원이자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네, 접니다.
네네. 네. 그리고 더민주 혁신회의 상임위원이시죠? 네, 조상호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더민주 전국혁신회의의 대변인이신 허소영 대변인 오셨습니다. 네, 더민주 전국혁신회의의 이원혁 대변인 오셨습니다. 저도 뭐 바쁜 의정 활동이나 여러 가지 때문에 잘 모르고 있었는데, 그 김은경 혁신위원회에서 냈던 그 대의원제 개선안이죠. 대의원들이 당원들의 뭐 수십 표 또는 수백 표의 권한을 가지고 있는 현재의 굉장히 비민주적인 이 제도를 혁신해야 된다라는 권고안이 있었습니다. 여러 권고안들 중에서. 근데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대통령도 한 표고 저도 한 표고 저희 동네에 계시는 아저씨 아주머니 이번에 고등학교 졸업하는 청년들 다 1인 1표입니다. 이것이 민주주의의 원칙입니다. 그런데 우리 민주당은 어찌된 일인지 당원들이 늘어나면 대의원 1인당 행사할 수 있는 표수가 늘어납니다. 대의원이 1만 명이고 만약에 당원들이 200만 명이면 대의원들 한 명이 1만 명이 200만 표와 맞먹는 거죠. 그래서 한 명이 200표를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지는 것은 굉장히 비민주적인, 옛날에 체육관에 사람들 모아다가 대통령 뽑던 시절, 그것을 저는 떠올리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남권의 부족한, 상대적으로 적은 당원들을 보완하기 위한 대의원제 아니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계신데 원외위원장 분들이 우리 핑계 대지 마라. 민주주의의 원칙인 1인 1표를 지켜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즘에 혁신이란 말이 난무하죠. 뭐 어디나 다 갖다 붙입니다. 혁신. 그리고 원칙, 뭐 상식, 뭐 공정. 근데 이런 게 말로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실내용이 무엇이냐가 중요하죠. 정치에서 원칙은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것이고 민주주의의 원칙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한 명이 한 표를 행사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원칙입니다. 이 건에 대해서 원칙과 상식을 얘기하시는 분들, 혁신을 얘기하시는 분들 어떤 입장인지 궁금합니다. 우리 국민의힘에서도 1인 1표제인데 우리 민주주의의 어떻게 보면 상징이고 그 역사를 개척했다고 하는 민주당에서 그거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여전히 이런 상황이다라는 것에 저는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고요. 우리 민주당은 당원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당원들과 함께 역사를 개척하려고 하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당이고요. 민주주의를 두려워하지 않는 당입니다. 그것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하신 분들의 기자회견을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진행을 <clears throat> 맡은 더민주전국혁신회의 수석대변인 김성진 변호사입니다. 이번 당무위원회 결정은 반걸음의 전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번 개선안을 개딸 파시즘이라고 비아냥대는 현역 의원들에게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의원의 가중투표권은 현역 의원의 가중투표권과 같습니다. 권리당원보다 현역 의원이 수백 수천 배의 표를 행사하는 것이 바로 원칙과 상식입니까? 이를 용인하자는 것이 원칙과 상식을 내세운 의원들의 원칙과 상식입니까? 이들의 원칙과 상식은 오로지 당대표 반대뿐입니까? 체포동의안 가결이 원칙과 상식입니까? 오히려 이들에게는 무원칙과 몰상식이란 말이 더 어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천 혁신 방안에 대해서도 준비했습니다. 다음 대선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총선 승리가 중요합니다. 총선 승리는 혁신 경쟁입니다. 물갈이 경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현역 의원 50%의 대대적인 물갈이, 3선 이상 중진들은 39명 중 30명은 물갈이 되어야 된다. 계속해서 주장해왔습니다.
이런 물갈이가 가능하기 위해서는 현역 의원에게 유리한 기울어진 운동장과 같은 공천제도를 혁신해야 합니다. 국민은 숫자만의 물갈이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민주당 주류 세력의 교체를 요구합니다. 기득권화된 현역 의원들 상당수는 국민들의 신임을 잃었습니다. 무엇보다 이들은 무능합니다. 97년 IMF 이래로 전면화된 신자유주의를 극복하지 못한 무능의 결과 국민의 삶은 피폐해지고 양극화는 심해졌습니다. 청년 절반이 이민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득권화된 현역 의원들은 더 이상 개혁적이지도 도덕적이지도 않습니다. 정치 자영업자들의 선수를 늘리기 위해서 당의 미래가 희생되어서는 안 됩니다. 유능하고 도덕적이고 개혁적인 인물들로 세력을 이루어 국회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유능한 민생정당이라는 그 실질을 채워나가야 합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결국 대한민국이 사람이 살만한 나라로 만드는 길은 공천개혁부터 시작입니다. 계속해서 오성규 서울 상임집행위원장님 말씀 듣겠습니다.
예, 소개받은 더민주서울혁신회의 상임대표 오성규입니다. 저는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는 오늘 기자회견 기조인 대의원 제도 축소 혹은 폐지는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라는 말씀을 한 번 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대의원 제도는 다름이 아니라 선출 권한을 행사하는 제도입니다. 이 선출 권한을 일반 권리당원보다 60배 이상 선출 권한을 행사하는 것 자체가 대단히 비민주적인 제도입니다. 당연히 없어져야 합니다. 선출 권한을 위임받기보다는 바쁜 당원들을 대신해서 우리 정치 민주당의 의제, 민주당의 캠페인 이 부분을 대의원들이 함께 봉사하고 더 열심히 하는 것이야 누가 탓하겠습니까? 하지만 대의원 개개인이 갖고 있는, 회원 개개인이 갖고 있는 선출 권한을 60배 이상 행사하라. 이 부분은 권리당원들이 동의하기 어려운 제도이다. 비민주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직접 민주주의 제도가 획기적으로 진전이 되었습니다. 모바일 투표 제도도 이미 상당 부분 오랫동안 정착이 되어 있습니다. 250만 이상의 우리 당원들이 직접 자기 의사, 선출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제도들이 이미 정착되어 있습니다. 이 제도를 충분히 활용하면 대의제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 번째, 비판하는 사람들 중에 시기 탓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당대표 최고위원 선출을 앞두고 이제야 바꾸려고 그러냐, 뭐 다른 의도가 있는 게 아니냐, 이런 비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제도의 변화 요구는 이미 작년부터 있었습니다. 왜 그때 하지 않았습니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원칙, 즉 민주주의의 획기적인 진화 부분 자체를 뒤엎을 만한 시기 탓은 오히려 언어 도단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구본기 디지털 소통단장,
네, 디지털 소통단장 구본기입니다. 아주 짧게 말하겠습니다. 원칙과 상식 없는 짝퉁 혁신 몰아내고 질풍 같은 진짜 혁신 시작해야 합니다. 그것이 민주당이 사는 길입니다. 이상입니다.
이원혁 대변인,
네, 더민주정국혁신회의 대변인 이원혁입니다. 일각에서는 대의원제를 나중에 바꾸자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주의의 가치는 때와 사정에 따라서 미뤄질 수 없습니다. 1인 1표제는 민주주의의 시작점이자 출발점입니다. 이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국민과 당원을 불신하는 것입니다. 이들을 민주주의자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민주주의적 가치를 지키지 않는 어떠한 것도 원칙과 상식이 될 수 없습니다. 공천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현역 의원들은 현재 당원 접근성, 현수막 게시, 그리고 경선 방식들에 있어서 많은 어드밴테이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하나도 내려놓으려 하지 않습니다. 얼마 전 여론조사에서 국민들이 가장 신뢰하지 않는 기관으로 국회가 뽑혔습니다. 국회를 쇄신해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현역들의 과감한 기득권 내려놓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인물과 신성한 경쟁을 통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민주당은 다시 한번 국민들에게 선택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성기청 상임위원님.
익산에서 왔습니다. 저 성기청이라고 합니다. 그 공천제도 혁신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현행제도를 계속 유지해나가는 민주당의 앞으로 미래를 걸머질 젊은 인재들이 최고위원이 되거나 당대표가 되고 될 수도 있는 길을 완전히 원천봉쇄한 아주 나쁜 제도입니다. 내용이 충분히 쌓여 있는데도 형식을 바꿔주지 않는 것은 앞으로 250만 당원들이 우리 당을 떠나게 될 동인도 될 수 있는 겁니다. 내용이 잦으니만큼 형식을 즉각 바꿔줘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어서 기자회견문 낭독 있겠습니다. 허소영 대변인님, 이석주 상임위원님, 조상호 대변인님, 백혜숙 상임위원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네, 더민주혁신회의 대변인 허소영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대의원제 축소는 민주당 혁신의 첫걸음, 과감한 공천제도 혁신으로 총선 승리를. 더불어민주당 당무위원회가 지난 27일 전당대회에서 권리당원의 투표 비중을 높이는 당헌 개정안을 의결했다. 현재 대의원 대 권리당원의 표 반영 비율이 약 65대 1이다. 이런 비율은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의 성숙도와 동떨어져 있다. 무려 35년 전 6월 항쟁 당시 현재 민주당 기득권 세대인 386 세대가 주장한 직선제 개헌의 핵심은 1인 1표제였다. 어제 당무위 결정은 별도의 대의원 투표권에 대한 폐지를 제안한 김은경 혁신안보다 후퇴하여 대의원 대 권리당원의 투표 비중을 20대 1 미만으로 조정하였다. 이는 당내 반대파 의견과의 타협안으로 보인다. 일각에서는 대의원제 축소를 두고 불만을 표출하였지만 이는 민주주의 원칙에 정면으로 반하는 의견이다. 전 당원의 의견과 결정을 듣는 것을 두려워하는 현역 의원들이 뽑는 대의원의 결정 권한을 높이자는 의견은 어떠한 경우에도 민주주의라 할 수 없다. 대의원 제도는 대의민주주의 제도이다. 대의민주주의를 대표하는 자들의 숙의와 협의를 통한 결정을 본질로 한다. 그러나 현실의 민주당 대의원 제도는 대의민주주의보다는 현역 의원들이 대부분인 지역위원장들이 임명하여 그 뜻을 따르는 상명하복이 그 본질이다. 대의원제는 평소 당내 민주적 의사소통 창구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전당대회 등에서 당대표와 최고위원을 뽑을 때만 현역 의원의 거수기 역할을 해왔다. 원외 지역위원장들은 대부분 그 권한을 내려놓겠다고 했지만 유독 현역 의원들의 반대가 심한 것은 스스로 기득권을 지키겠다는 선언에 다름 아니다. 현행 대의원 제도는 정당 민주주의가 아닌 의원 중심제를 강화하는 비민주적 제도이다.
혁신이라는 이름은 민주주의적 가치와 함께 할 때만 그 의미가 있다. 민주가 없는 혁신은 혁신이 아니라 막무가내 우기기에 불과하다. 대한민국의 모든 원칙과 상식은 민주주의라는 가치에서만 유의미하다. 반공을 위해 민주주의를 미루자는 유신정권에 경악했던 것처럼 민주주의는 어떠한 사유로도 미루어질 수 없다. 일각의 주장처럼 민주주의적 가치는 총선 이후라는 사소한 이유로 연기될 수 없다. 1인 1표라는 최소한의 민주주의적 가치를 부인하는 것은 민주정당에서 용인되어서는 안 된다. 우리 더민주전국혁신회의는 향후 민주당이 어제 정한 대의원 투표 비율 축소를 넘어 완전 폐지로 나아갈 것을 요구하며 기대한다. 국민들은 대대적인 물갈이를 원한다. 눈앞에 닥친 총선 승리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혁신 과제가 대대적인 물갈이가 가능하도록 하는 공천제도 혁신이다. 국민에게 신뢰와 응원을 받을 수 있는 공천 규정의 대대적인 혁신안을 기대한다. 현재 국민의힘 혁신의 좌절에 많은 국민이 냉소를 보내고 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런 모습과 다르게 과감한 기득권 타파와 혁신으로 대한민국 정치의 새바람을 불어넣어야 한다. 이것이 바탕이 되어야 민주당은 다시 한번 국민에게 표를 달라 말할 명분이 될 것이고 이를 통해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다.
더민주전국혁신회의는 두 차례에 걸친 토론회와 여러 가지 과정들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그 주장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총 10가지 제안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더민주전국혁신회의는 다음과 같은 공천혁신안을 제안한다. 하나, 동일지역구 3선 이상 국회의원 공천 제한. 동일지역구에 3선 이상 출마하는 현역 의원은 선당후사의 정신으로 험지에 출마하여 당의 승리를 이끌어야 한다. 동일지역구 3선 이상 출마자에게는 50% 감산을 적용하고 이들 중 험지 출마자에게는 선출직 공직자 면제 등의 혜택을 주어 이를 유인해야 한다. 둘, 선출직 공직자 평가 결과 공천 반영 효과 강화. 당무위는 하위 10%에는 30% 감산, 하위 20%에서 10% 사이는 20% 감산으로 기존 제도보다 반영 효과를 강화했지만 물갈이를 원하는 국민의 눈에는 여전히 부족하다. 하위 평가자에 대한 더욱 과감한 감산으로 민주당에 실망한 국민이 돌아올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감산 대상을 하위 40%로 확대하고 최하위층에는 컷오프 제도도 부활해야 한다. 다만 험지 출마를 장려하기 위해 당선 가능성이 낮은 지역에서는 감산 비율을 낮추거나 면제하기를 제안한다. 3. 공직 후보자 추천 심사 시 윤리심사 강화. 김은경 혁신위의 핵심 내용이었던 공직 후보자에 대한 윤리성 강화는 반드시 반영되어야 한다. 후보자를 심사할 때 공직윤리 항목을 신설하여 각종 비위, 위법 행위자에 대한 평가 점수를 반영하여야 한다. 4. 선거인단에 대한 경선 후보자 정보 제공기회 확대. 현재 선언적으로만 있는 경선 후보자 합동토론회를 제도화하고 당 차원에서 당원들에게 정해진 분량과 규정 안에서 후보자가 직접 작성한 후보자에 대한 정보와 각종 링크를 문자 발송하도록 허용해야 한다. 5. 3인 경선 선거구 결선투표 의무화. 현재 3인 경선이 이루어지면 현역 의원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다. 이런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잡기 위하여 그리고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하고 강화하기 위하여 결선투표를 의무화해야 한다.
네, 더민주 혁신회의 상임위원 백혜숙입니다. 계속해서 제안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 경선 시 모바일 투표 도입. 현재 ARS 방식의 경선 방식은 비용이 많이 드는 데 비해 당원의 참여율은 낮다. 굳이 비싼 비용을 들이면서 이런 방식을 유지할 이유가 없다. 일반 권리당원은 일과 시간에 전화통화가 용이하지 않을 수 있고 현역 의원들의 조직화된 소수 당원들이 ARS에 더 적극적으로 응답함으로써 당원들의 표심이 왜곡될 수 있다. 경선 시 당원이 직접 모바일로 투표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7. 정치 신인의 도전기회 확대. 현행 제도는 경선 참여자 역시 신인으로 보지 않는데 본선에도 출마하지 못한 인사의 도전을 과하게 제한하는 것이다. 경선 참여자에 대해서도 정치 신인으로 인정하여 기득화된 현역 의원 물갈이가 용이하게 해야 한다. 8. 경선 방법의 다양화. 현재 당원에는 다양한 경선이 보장되어 있지만 22대 총선 특별당규에는 국민참여 경선만을 적용하고 있다. 공천 혁신과 경선 흥행을 위하여 시민공천 배심원제 등 다양한 경선 방식이 적용되어야 한다. 9. 정치 신인에게 당원 접근권 보장. 국민의힘은 당원 명부를 한정적으로 후보자에게 제공하고 있지만 민주당은 여전히 당원에 대한 정치 신인의 접근을 제한하고 있다. 현역 의원들은 지역위원장으로서 당원 명부 폐쇄 전에 당원 정보를 가지고 있어서 신인들과 당원 정보 접근에 차별이 크다. 따라서 당 차원에서 문자를 발송하거나 국민의힘처럼 경선 후보자에게 한정적으로 당원 명부를 제공하는 것을 검토해야 한다. 10. 징계 경력 등 정보 공개. 권리당원의 실질적인 선택권 보장을 위하여 경선 후보자의 탈당, 징계, 해당 행위에 대한 정보를 모바일 후보자 소개 페이지 등에 공개하여야 한다. 이상 위의 10가지 공천 혁신안은 총선 승리를 위한 최소한의 장치이다. 현재 안주하는 혁신은 없다. 뼈와 살을 도려내는 희생과 용기만이 혁신이라는 이름에 걸맞으며 국민으로부터 박수를 받을 수 있다. 우리 더민주 전국혁신회의는 민주당이 진정한 혁신의 길을 가길 기대하며 그 길에 함께 가도록 하겠다. 2023년 11월 29일 더민주 전국혁신회의.
네.
마무리할까요? <clears throat> 네, 이제 마무리할 텐데요. 제가 미처 소개를 못 해드린 분이 마지막으로 하셨는데, 네, 더민주 전국혁신회의의 백혜숙 상임위원님도 참석하셨습니다. 제가 빠뜨린 분 안 계시죠? 아, 네. 상임위원이시죠? 마찬가지로. 네, 네. 더민주 전국혁신회의의 구본기 상임위원님도 앞으로 나오셔서 인사하시죠. 네, 네, 참석하셨습니다. 네, 물갈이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교체 자체가 목적이라기보단 누구에게나 공정한 룰을 적용하자. 그러니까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어떻게 제대로 된 경쟁이 되겠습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 모두가 경쟁을 하고 있죠. 심지어 저희 아이들도 학교에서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정치인이라고 한번 깃발 꽂으면 끝까지 가는 것, 그건 부당하죠. 당연히 새로운 사람들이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항상 열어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거기에 자신 없으면 어떻게 계속 정치를 하겠습니까? 그 공정한 경쟁, 그 안에서 어쨌든 이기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인데 그 룰 자체를 불공정하게 만들어버리고 그리고 당원들의 권리를 축소시키고 이것은 전 민주주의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20인 미만으로 권고가 되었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저는 1인 1표제로 가는 중간의 길이다라고 생각하고요. 최종 결정에서는 우리가 민주주의의 원칙과 상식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당이 될 수 있도록 저희도 함께 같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밖에서 백브리핑 하도록 하겠습니다.